네, 안녕하세요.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에서 도라희 역을 맡은 박보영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뭐 그 기존에 했던 역할들이 제 나이대보다는 사실 조금 어린 역할들을 많이 해서요. 아, 언제쯤 나이에 맞는 시나리오를 하게 될까라고 생각했던 도중에 너무 운이 좋게 또 라희라는 캐릭터를 만나게 돼서요. 아, 라희라면 제가 지금 뭐 친구들이 고민하는 것들, 지금 제 또래 친구들이 고민하고 공감할 수 있을 만한 캐릭터라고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. 아, 서운한 적은 없었고요. 근데 처음에는 조금 무서웠어요. 그 처음에 어, 이렇게 촬영을 하고 촬영하지 않을 때 그냥 선배님 식사하셨어요? 라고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선배님이 밥 먹었니? 라고 물어보는 게 진짜 밥을 먹었니? 라고 물어보시는 건가 아니면 내가 안 먹었는데 네가 지금 먹었니? 라고 물어보시는 건가 자꾸 하재관 부장님인 것 같은 느낌이 초반에 너무 들어서 그랬는데 어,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정기호 선배님이 굉장히 나는 선배고 너는 후배야 이런 되게 권위 있는 선배님이라기보다는 권위적인 선배님이기보다는 되게 어, 엄청 친절하시고 또 자상하세요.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 중간 이후부터는 굉장히 많이 챙겨주셔서 그런 것들은 없으면서 네, 촬영을 잘했습니다. 촬영을 하면서 아, 기자님들은 이런 고충이 있으시겠구나라는 거는 좀 느꼈어요. 그리고 어, 기자님들이 쓰시는 제목이나 내용이 아, 이 기자님들이 이렇게 쓰시고 싶어서 그런 거는 아닐 수도 있구나. 데스크에서 그렇게 하라 그러면 해야 되는구나. 그런 게 있구나. 그런 거는 좀 많이 알게 되고 기자님들을 조금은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많이 힘드시죠? 하면서 저도 기자님들이 정말 많은 힘든 직업일 거라고는 생각은 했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훨씬 더 알지 못하는, 드러내지 않았던, 드러나지 않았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서 어, 그런 고충을 저희 영화에 제가 최대한 잘 녹여내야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에, 어떻게 봐주셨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에, 사실 오늘 언론 시사가 제일 두려웠어요. 어, 다른 영화들에 비해서 어쨌든 사회생활을 다룬 영화이긴 하나 어, 도라이라는 아이의 직업이 기자이기 때문에 기자님들이 어떻게 바라보실까에 대해서 제일 뭐 걱정은 했지만 어, 어쨌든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전해드리고 싶고요. 여기에 같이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영화에서 봐주신 많은 선배님들도 네, 선배님들 대신해서도 제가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저희 영화 어떻게 봐주셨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네, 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